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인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앱 같은 경우에는 혹시 여러분들 자판 어떤 거 쓰고 계신가요? 기본적으로는 역시 핸드폰 내에 들어가 있는 기본적인 자판을 사용하실 것 같아요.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앱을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약간 뭐랄까 윤택해졌다 할까? 예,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앱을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네이버 스마트보드라는 친구입니다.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게 되면은 아마 이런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될 겁니다. 자, 먼저 네이버 스마트보드 스위치를 켜주세요. 바로 눌러주셔서 켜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, 다음 화면에서 네이버 스마트보드를 선택하세요. 선택. 스마트보드가 준비가 되었습니다. 자, 핸드폰을 가까이서 보게 되면은 두벌식, 나랏글, 단모음, 단모음 플러스, 천진, 천진 플러스, 베가라고 적혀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단모음 플러스 아니면 이제 단모음을 굉장히 많이 사용했는데, 어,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했던 건 역시 단모음 플러스였기 때문에 이쪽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옵션이 등장하게 되는데요. 일단은 언어 추가, 입력 방식, 뭐 툴바 편집, 자주 쓰는 문구, 퀵문자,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부분은 그렇게 크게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. 나중에 충분히 바꿀 수 있기 때문이죠. 자, 저는 디자인부터 한번 바꿔볼까 합니다. 디자인. 일단은 테마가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 한 번씩 눌러보게 되면은 아래쪽으로 미리 보기가 됩니다. 뭐 진짜 눌리지는 않아요. 네, 미리 보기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화사하고 예쁜 그림들로 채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좀 깔끔한 것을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쪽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뭐랄까 블루블루하죠? 음, 좋아요. 자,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겁니다. 자, 이것만 눌렀을 때 설정 어디 있을까요? 없습니다. 그냥 이대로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. 정말 쉽죠? 자, 이렇게 자판 잘 적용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? 어, 정말 깔끔하게 잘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앱이 여기서 끝나면 정말 재미가 없겠죠? 일단은 이 왼쪽에 있는 N, 딱 봐도 네이버겠죠? 눌러보게 되면은 이렇게 뭐 오늘 상영하는 영화라던가 날씨 같은 것을 할 수가 있겠고요. 검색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오늘 날씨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오늘의 날씨. 그럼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뜬다는 게 정말 신기한 부분인 거죠. 그래서 이 친구를 눌러보게 되면은 이렇게 전송도 가능하다는 게 아주 재밌는 부분입니다. 이런 기능들 같은 경우는 톡방에서 큰 역할을 해줄 수가 있겠죠. 자, 그럼 또 뭐가 있을까요? 영화도 한번 살펴볼까요?
오늘의 상영 영화, 고질라 콩, 텍스트 공유, 딱. 이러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는 것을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. 야, 이거는 정말 대단한 부분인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도 네이버와 함께 이렇게 연동된다라는 느낌 아주 보기 좋습니다. 그리고 나름 검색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자유롭게 검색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앱의 정말 재밌는 부분이란다면은 오타를 지적해준다는 겁니다. 오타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보고 계신데 이렇게 V자로 되어 있는 이 아이콘 보이시나요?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바꿔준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위쪽에 어, 이로 했는데 이제 아래쪽 이제 고쳐진 형태에서는 아, 이가 되었죠. 그래서 이걸로 보내게 되면은 이렇게 바뀌어지고 보내는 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이 부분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? 근데 여기서 더 재밌는 것도 있어요. 이번에는 그 옆에 있는 가와 A 버튼, 어, 뭐죠 이거? 눌러봅시다. 자, 한국어와 영어를 어, 바꿔준다는 거예요. 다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이러면은 영문 타임까지도 전부 다 해준다라는 겁니다. 야, 이거, 야, 이거 좀 물건이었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영작 자체가 조금 버거우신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. 근데 막 단어가 안 떠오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서 굳이 막 번역기를 사용해서 막 이렇게 쓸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. 야, 이거는 진짜 대단했던 <laughs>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플러스 버튼을 눌러보게 되면은 자, 클립보드, 문자 인식, 음성 인식, 그림판, 뭐 짤, 키킥 등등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저도 한번 편집을 해보도록 하죠. 상단부를 보게 되면 편집이 있습니다. 편집을 눌러서 이렇게 아이콘들이 이렇게 따라라라라 흔들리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이때 이제 X 표시를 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중앙에 있는 친구를 지우고요. 이제 이쪽도 지워보고 전부 다 뺀 다음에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커스텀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저는 일단 가장 먼저 앞에 맞춤법을 갖다 놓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문자 인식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번역! 번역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자주 쓰는 문구, 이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주 쓰는 문구 같은 경우는 옵션에서 전부 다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계좌 번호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주소라던가 아니면 이제 전화번호 이런 거를 좀 세팅해 둔다면은 어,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. 자주 쓰는 문구도 넣어줍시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커서 이동도 있습니다. 커서 이동. 솔직히 말해서 손으로 타이핑을 하는데 뭔가 아, 여기 좀 그래, 여기 좀 수정을 해야겠다 싶을 때 이제 손으로 막 이렇게 막 찔러 넣어줘야 되는데 그게 좀 힘들 때가 있어요. 그때 이제 이 커서 이동을 다 넣어 놓은 다음에 완료를 눌러주신 다음에 뒤쪽으로 돌아가서 자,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자, 아, 커서 이동하고 싶다. 근데 이 덩이잖아요. 저기를 고쳐야 돼요. 그쵸? 이때 딱딱딱딱딱딱 해서 동 이렇게 딱 고쳐줄 수 있다는 거죠. 야, 이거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이런 기능들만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편하게 어, 타이핑을 칠 수 있다라는 게 너무나도 좋았습니다. 어, 정말 좋았습니다.